할렐루야. 오늘은 예수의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원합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예수의 소유가 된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예수와 운명을 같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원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택하시고 그리고 인치신 자들인데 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가 아버지께로 오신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말씀이 다 아버지의 말씀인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세상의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보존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떠나시면서까지 자기의 사람들을 위해서 아버지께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신 이 내용 속에는 예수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알게 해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증거하며 예수님이 해야 될 일을 대신해야 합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도 예수와 함께 살면서 일하다가 이 세상 떠나서는 예수가 계시는 곳에 가서 예수의 영광을 영원히 함께 누리게 되는 운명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사람들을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게 하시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예수의 사람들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살게 하십니다. 11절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자, 예수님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해 달라고 그랬어요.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은 오직 그 아들 예수께만 주신 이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이름은 없습니다. 감히 구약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직접적인 명사로 부르지 못해서 간접적인 명사로 불렀습니다. 야훼, 엘로힘, 엘사다이, 아도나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직접 이름이 아니고 간접적인 이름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은 아무나 부를 수가 없는 이름이었어요. 오직 독생자 예수님만이 그 이름을 받으셨고 그 이름을 부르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아버지의 이름으로 보존해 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얼마나 놀라운 이름입니까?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었어요. 이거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은혜요 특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에 아버지의 이름으로 살 수 있도록 보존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오늘 이 말은 하나님의 자녀로 보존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켜주신다는 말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가진 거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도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키게 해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중보기도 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확신을 주시고 그리고 그 믿음을 유지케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언제 환난을 당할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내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어떤 환난을 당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게 보존해 주실 것입니다. 아버지의 능하신 이름으로, 아버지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우리를 보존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의 사람들은 거룩하게 살게 해 주십니다. 19절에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자, 예수님께서 내가 나를 위하여 거룩하게 하오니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어서 자신을 거룩하게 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자, 여기 거룩하게 한다는 말은 구약에서 희생 제물을 드릴 때에 거룩한 제물로 구별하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룩한 제물로 구별된 자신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거룩한 제물로 구별되어 아버지께 드림이 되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에요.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가 거룩하게 다는 단계가 세 단계가 있어요. 첫째는 칭의의 단계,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받는 것이에요. 두 번째 단계는 오늘 중생의 단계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할 때 거룩한 존재로 태어나는 것이에요. 세 번째 단계는 성화의 단계예요. 이 성화의 단계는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진리를 따라서 살 때 이 진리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성화되어 가는 것이에요. 오늘 거룩하게 사는 것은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표준으로 삼고 살아야 돼요. 진리 안에서 살아야 돼요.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진리와 진리 아닌 것을 구별하며 살아야 돼요. 의와 불의를 구별하며 살아야 돼요. 참과 거짓을 구별하며 살아야 해요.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구별하며 살아야 해요. 볼 것과 보지 말아야 될 것을 구별하며 살아야 해요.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걸 구별하며 살아야 돼요. 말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걸 구별하며 살아야 돼요. 가야 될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곳을 구별하며 가야 돼요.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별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영적으로 거룩한 존재가 되었으나 거룩하게 사는 것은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거예요. 이 말은 내가 거룩하니 거룩하라고 한 건 거룩하게 살라는 말씀이에요. 또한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우리가 거룩한 진리를 따라서 살아야 우리가 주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같은 말씀을 했어요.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야.
오늘 우리가 거룩하게 살면 영적으로 영안이 열리고 우리가 주님의 얼굴에 그 영광을 볼 수가 있게 돼요. 우리가 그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거룩하게 성화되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살기를 힘씀으로 점점 성화되어 가면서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예수의 사람들은 세상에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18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자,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대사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대사로 세상에 보냈단 말이에요. 워싱턴에 가면은 대사관의 거리가 있어요. 거기는 각국 대사관들이 모여 있습니다. 저들은 미국에 와서 살면서 미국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자기를 보낸 본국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본국의 지시를 매일 받고 그걸 행하고 행한 후에는 본국에 보고합니다. 이게 대사예요. 자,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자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이 세상에 대사로 보냄을 받은 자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는 것이지 이 세상을 위해 사는 게 아니에요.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기 위해서 보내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들을 보내면서 가라, 너희는 모든 족속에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그랬어요. 오늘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 세례를 주고 그들에게 예수님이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보냄을 받은 자들의 삶이에요. 오늘 이런 놀라운 삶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커지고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고 그랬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늘 예수님은 홀로 보내신 것이 아니에요. 홀로 살게 하신 거 아니에요. 홀로 일하게 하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함께 가시고 함께 계시고 그리고 함께 일하시는 거예요. 자, 보냄을 받은 사람들은 항상 주와 함께 하는 것을 그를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오늘 우리가 그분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에 아버지가 나를 홀로 두지 아니하셨다고 그랬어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예수의 사람들도 혼자 두지 아니하십니다. 항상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예수의 사람들은 예수와 하나가 된 사람들이에요. 21절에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는 실제로 삼위 하나님과 하나가 됐어요. 자, 잘 들으세요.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아버지와 내가 하나 된 것 같이 저들도 우리와 하나가 되게 하소서. 삼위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하소서. 저들을 세상이 볼 때에 내가 보낸 줄을 알게 하시옵소서. 저들을 통해서 나를 보게 하옵소서. 저들을 통해서 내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저들을 통해서 나의 나타남을 보게 하옵소서. 저들을 통해서 내 말씀을, 진리를 보게 하옵소서. 예. 오늘 이게 보냄을 받은 자, 이 사람들은 예수와 하나 된 사람들이에요. 예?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가 되었다. 그런데 거기 단서가 붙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자가 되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와 연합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과 하나 된 것을 요한복음이 얼마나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15장에서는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16장에 와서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하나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고, 27장에서는 지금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하나가 되게 해주옵소서. 실제적으로 그 기도대로 하나가 됐단 말이야, 이후에. 자, 네 번째는 예수의 사람들은 예수의 영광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22절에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 여러분, 이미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받은 자들이에요. 여러분, 영광스러운 존재가 됐단 말이에요. 예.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는 영광스러운 존재다. 예. 오늘 나는 영광스러운 존재예요. 여러분, 저 컴컴한 굴, 토굴 속에 금이 있어도 뭐라고 그래요? 금광이라고 그런다. 금광. 여러분, 질그릇에 금을 담아도 금그릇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금은 어디에 있든지 금이에요. 시궁창에 있어도 금이에요. 금이 어디 있다고 가치가 없는 게 아니라 금으로서의 가치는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가 계시니 우린 예수의 사람이 된 거예요. 예수의 것, 예수의 모든 것 우리의 것이 된 거예요. 예수의 영광, 내 영광이 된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넘어져요, 추하여져요, 더러워져요. 그래도 우리는 영광스러운 존재예요. 돈은 구겨져도 돈이에요. 오늘 우리 자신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라는 걸 알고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우리가 영광스러운 존재로 살다가 영광에 이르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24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오늘 우리가 영광스러운 존재로 살다가 주님 앞에 가서 그 영광을 함께 누리며 살게 되는 거예요.
자, 고린도후서 3장 18절은 더 분명하게, 18절은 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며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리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나이다. 내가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죽으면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하고 그래서 예수의 영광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얼마나 놀라운 존재예요, 이게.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존재인 걸 그걸 알고 살아야 돼요. 자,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영광을 생각하며 살아야 해요. 또 예수님과 누릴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달라져요. 자, 그 영광을 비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잘것없는 거예요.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자는 이 세상의 부귀와 영화 하잘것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이 세상의 어떤 고난도 참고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현재 받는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으니까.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살 힘이 생기고 일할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자는 이미 가분한 품삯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님을 섬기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살게 보존해 주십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거룩하게 살도록 보존해 주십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보냄을 받은 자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영광스러운 존재로 살다가 영광에 이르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예수의 사람들보다 더 복받은 사람은 없어요. 믿습니까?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